자, 십 번 문제 보죠. 삼 다시 십 번 문제. 자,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좀 배경 지식이 좀 필요한데요. 자, 이런 상황이 발생했을 때 원에 내접하는 오른쪽 그림을 잠깐 보실래요? 자, 이렇게 원에 내접하는 경우에 있었을 때, 자, 요 변의 길이. 자, 요 변의 길이를 A라고 하고, 요 변의 길이를 B라고 하고, 요, 요 변의 길이를 C라고 했을 때, 자, 뭘 하고 싶은 거냐면요. 이 원의 넓이를 지금 표현하고 싶어요. 이 원의 넓이를 표현하고 싶은데, 어, 이 원의 반지름을 R이라고 했을 때, 이 원의 반지름 R, 여기 접점들이니까 연결하면 다 구십 도가 되겠죠? 이렇게 연결해도 여기가 R이 되고, 이렇게 연결해도 이렇게 돼요. R이 되는 거죠. 그죠? 자, 이 삼각형의 넓이를 이렇게 세 개로 쪼개서 이렇게 좀 구해 보려고 해요. 세 개로 이렇게 쪼개서 이렇게. 자, 그러면 요 초록색, 요 삼각형의 넓이하고요. 요 삼각형의 넓이하고, 그 다음에 여기 요 삼각형의 넓이하고, 그 다음에 요 삼각형의 넓이 세 개를 합하면 전체 넓이가 돼야 되겠죠. 전체 넓이가 돼야 돼요. 그죠? 자, 그래서 첫 번째 초록색 넓이는 어떻게 될까요? 전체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의 비알이 되겠죠. 밑변 곱하기 높이. 이분의 일 곱하기 에이알, 이분의 일 곱하기 뭐예요? 씨알 이렇게 되겠죠. 자, 삼각형의 넓이는 공통인수를 묶어내면 이분의 r을 묶어내면은요, 어떻게 될까요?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되는 거죠. 자, 요 공식을 반드시 암기하셔야 되고요. 암기하셔야 되고, 자, 요때 등장하는 요 R, 요 R 값, 요 R 값이 무엇인가요? 요 R 값이 바로 내접원의 반지름이 되는 거죠. 내접원의 반지름이 된다라는 그런 얘기예요. 자, 그런 사실을 가지고 이제 옆으로 돌아오서 보시면은요. 자, 지금 우리한테 요구하는 게 무엇이냐면, 그 원 오의 반지름의 길이를 R, 그거고 내접원의 반지름 구하라는 얘기예요. 내접원의 반지름을 구하여라 라는 그런 얘기예요. 자, 그렇더라면, 자, A점의 좌표가 K, 영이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는 K입니다. 그 다음에 B점이 영 콤마 사니까 요 길이는 사가 되고요. 피타고라스 원리에서 여기는 루트 뭐 돼요? K제곱 플러스 십육이 되죠. 자, 그랬을 때 요 내접원의 반지름을 구하라는 얘기, 그 R을 구하라는 얘기죠. 자, 이 넓이, 방금 옆에서 했듯이 이 넓이, 삼각형의 넓이를, 전체 넓이를 어떻게 구하시나요? 자, 이분의 일의 R에, 그쵸? 세 변의 길이 합, K 플러스 사 플러스 루트, 루트 K제곱 플러스 십육이 되겠죠. 그렇게 구한 넓이가, 넓이를 또 다른 방식으로 구할 수도 있잖아요. 여기가 직각이니까 이거를 밑변으로 보고 이거를 높이로 본다 그러면 이분의 일 밑변 곱하기 높이 하면 이케이가 되겠네요. 그렇죠? 자, 우리가 지금 표현하고 싶은 게 뭐예요? 우리가 표현하고 싶은 게 지금 R을 표현하고 싶잖아요. R을.
그래서 양변에 이를 곱하고 r을 구해주면은요, 여기가 사 케이가 되고요. 이를 곱하고요. 그 다음에 요걸로 나눠주면 되니까 k 플러스 사 플러스 루트 뭐가 될까요? k 제곱 플러스 십육이 되어서 r 값을 우리가 구해냈어요. 그죠? 그 r 값을 이제 어디다? 여기다 올려놓고 이제 극한값을 구하시면 되겠어요. 자, 이제 구해, 구하러 가죠. 자, limit k가 어디? 영, 어, 영 플러스 이렇게 쓰셔야죠. 영 플러스 k분의 k분의 r, r 대신에 이제 요게 들어가는 거죠. 요것이 이제 전체가 뭐가 돼요? 전체가 여기다 이렇게 올려놓으시면 되는 거죠. 보이시나요? 자, 그렇게 되면은, 그렇게 되면, 자, 요 케이케이는 약분되고, 케이케이는 약분되고, limit k가, 아, 영 플러스일 때 남는 게 뭐예요? k 플러스 사 플러스 루트 k 제곱 플러스 십육분의 뭐가 되나요? 사가 되어서 k가 영으로 가니까요. 그죠? k가 영으로 가니까 이건 다 필요 없고요. 그죠? 그러면은 얼마예요? 팔분의 사가 되나요? 예, 이분의 일이 극한값이 되겠네요. 자, 우리 공식 꼭 잘 기억을 해주시고, 자주 등장하는 공식이에요. 이 공식이, 요, 요 공식이. 그래서 꼭 잘 기억을 해주시고, 암기해 주시고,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.